어쨌든 저희가 이제 기자 여러분들이 또 이제 취재하시면서 또 여러분들 또 질문들 이렇게 답해 주실 것들 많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또 브런치 커뮤니티에 질문 남겨주신 것들에 또 이제 김동현 기자님이 또 자, 답변을 또 성심성의껏 준비해 주셨다고 합니다.
예.
현장 기자 썰방 시간 또 같이 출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어, 어, 질문 여러 가지가 또 들어왔는데 첫 번째 질문, 아, 요거는 근데 좀 당연하다. 최근 케이비오에서 변화한 규정 중에 실제 경기 흐름에 가장 큰 영향을 준 거는 무엇이냐는 또 질문이 있었는데 요거는 뭐 너무 뻔한 것 같아요, 그죠?
에이비에스 피치 클락이죠. 이 두 개가 어마어마한 변화를 불러왔죠.
음. 음.
지금 제가 어제까 일월경까지 보진 못했는데 최소한 특히 pitch clock 되고 나서 경기 시간 십 분 이상 줄었을걸요?
아, 그래.
예. 세 시간 언더로 들어가니 많이 뭐 이 정도니까 체감, 체감하기도 좀 그러지 않으세요?
음. 그니까 좀 경기 빨리 끝나는 느낌이 나긴 해요.
확실히 빠르죠.
예.
메이저리그만큼은 아니어도 메이저리그는 뭐 두 시간 좀 넘으면 끝나니 많이 이런 상황이긴 한데 그런 그 정도까지는 아닐 값이라도 지금 세 시간 언더로만 끌어도 혁명이에요.
음. 아, 그럼요. 아, 이걸 왜 안 했나 싶어, 그동안.
네. 네.
그, 이거 더 짧게 가야 됩니다.
네.
그리고 제가 이거는, 뭐, 에이비에스 당연히 이거는 뭐, 여러분들께서도 이제 체감을 엄청 크게 하시겠지만, 피치클락 같은 경우에는 현장에 계신 분들이 특히 <laughs> 쌍수를 <laughs> 들고 환영, 그 다음에 이제, 다음에 제발 이거 도입해달라고 하는 게 이제, 어, 승부치기.
네.
<laughs> 그쵸?
네.
예, 승부치기까지도 이제 도입이 되면은 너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그러면 pitch clock은 한 발 더 나가면 예를 들어서 경기 시간이 지금 세 시간 밑으로 끊긴다고 쳐봐요.
음. 네.
예, 만, 만약에 그래서 내년에는 발 빼는 거 저기 뭐야 저쪽 견제도 다 제한까지 들어가잖아요.
음, 네네.
그럼 더 줄 거란 말이에요.
그쵸.
만약에 두 시간 반이 됐다. 예를 들어서 두 시간 사십 분 잡읍시다. 두 시간 사십 분 잡으면 일곱 시에 시작해도 그렇게까지 늦지 않아요.
그래. 여러분들 집에 돌아가셔서 다음날 준비해야지. 왜 이렇게 경기 오래 하는 걸 좋아하는 거야?
네. 네. 그 일곱 시에 만약에 시작을 해도 아홉 시 사십 분에 끝난다 치면 덜 부담스럽잖아요.
그쵸.
그러면 내가 퇴근하, 그러니까 야구를 보러 가기 위해서 일찍 퇴근할 필요가 없는 거지.
그치, 그치.
열차를 뭐, 뭐 물론 일찍 퇴근하는 게 좋긴 하지만 그 피치 못하게 늦게 퇴근하는 경우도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럴 때 이제 야구를 보는 로스가 적다는 거죠.
그렇죠. 이 아홉 시 돼서 끝나가지고 집에 들어가면은 딱 씻고 샤워하면은 열두 시 전에 잘 수, 옛날에는 뭐 경기장에서 열두 시에 나오고 그랬는데 요즘에는 진짜 혁명입니다.
그것도 제일 좋죠. 네, 그것도 좋죠. 네.
그죠? 요거 저 인정. 피치클락과 에이비에스 이렇게 또 두 가지를 또, 어, 짚어주셨고, 어, 두 번째 질문 한번 보겠습니다.
네.
어, 기자님이 직접 취재하면서 느낀 이 구단 그리고 또 이 선수만의 강점은 또 무엇인지 요런 질문이 좀 있었네요. 네, 한번 얘기 들어볼까요?
일단 신민재 선수 얘기를 먼저 좀 하고 싶은데 이군에 한번 다녀왔죠.
신문재 선수. 네.
시즌 때. 그때 이군에 있던 모든 뭐 관계자와 기자, 아니, 저 지도자들이 이런 독종 처음 본다고.
음.
하루에 티배팅 세 박스 쳤대요.
야, 한 박스에 한 몇 개 정도 들어가요?
한 박스
몇백 개 들어가겠죠?
이백 개인가?
<gasps> 와, 그러면 육백 개를 친다는 거예요?
네.
와, 장난 아니다.
그러니까 백 단위에 확실해요. 이백 단위, 삼백 단위 될 건데 그걸 세 박스를 때리고 오후에 프리배팅 또 치고 그리고 마지막에 그 기계공 나오는 거 때리고 퇴근했다는 거야.
야. 야.
그걸 매일 하더래.
손이 이게 나만 아나?
네. 그러니까 뭐 굳은 살 이미 다 박혀 있고 그걸 매일 하고는 야 저런 독종 처음 본다 그러고는 일 군에 올라와서는 홍창기가 누구를 지금 시전하고 있잖아요 지금.
예. 그쵸. 잘하고 있죠. 아, 공백을 좀 메워주고 있죠.
<laughs> 그래서 그게 야구 해보신 분들 알겠지만 진짜 한 열 개만 쳐도 땀 뻘뻘 흘러요.
<clears throat> 음.
장난 아니거든요. 근데 그걸 백 단위, 이백 단위를 했다는 얘기잖아. 그러면 그게 티볼 따로, 기계 그 뭐야 피칭 머신 공 따로, 프리배팅 따로, 그러면 하루에 근 천 개 가까이, 천 번 가까이 휘둘렀다는 얘긴데 그걸 매일 했다고 생각해보세요.
음.
얼마나 간절했겠냐는 거지.
아, 몸이 뒤틀리겠다. <laughs> 이게 잘못하다가.
예, 얼마나 간절했겠냐는 거지.
예, 예.
그래서 그 덕에 이제 엘지가 지금 만약에 홍창기가 들어왔을 때 홍창기는 뭐 일 번으로 그냥 간다고 치고 그러면 신민재가 구 번이라고 생각해봐요.
음.
얼마나 무서운 팀이야.
그러게. 예.
예. 물론 박해민이 구 번에 가고 신민재가 이 번으로 갈 수도 있겠지만 뭐 어, 어떻게 구상하든 간에 신민재 정도 되는 선수가 어디에 박혀서도 무서운, 무서운 선수잖아요.
이 번으로 갈 수도 있죠. 예. 음.
예, 그런 약간 그렇게 봤을 때 뭔가 집에서 이제 뒤에서 이제 딱 노력의 결과가 나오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들고.
음. 그렇습니다. 뭐 야구 못하면 집에 가야죠 라고 말하는 신민재 마인드도 든든합니다. 이런 얘기까지 이사둘님이 또 해주셨네요.
예.
네.
그다음에 뭐 엘지가 김현수가 오면서 팀 컬러 바뀐 건 너무 잘 아실 거고.
그쵸.
그리고 저 키움 얘기를 좀 하고 싶은데 김태진 선수가 거쳐 거쳐 키움에 왔잖아요.
네.
오고 얼마 안 있다가 너무 놀랬대. 왜요? 그러니까 여기 있는 애들 다 헬스에 미친놈들 같다고, 웨이트에 미친놈들 같다고.
어, 웨이트. 음.
뭐 송성문 말할 것도 없고 송성문 몸은 다 아니시니까
네.
이게 약간 야, 애들 웨이트 하러 오나 봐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엄청 열심히 한다는 거지.
음.
키움 선수들 잘 보면 몸들이 다 좋아요.
팀 문화가.
예, 예. 팀 문화가 딱 잡혀 있고. 그러면 이거를 조금 뭐 다른 팀으로 넘어가면 에스에스지 같은 경우는 팀에서 운동 가장, 가장 많이 하고 열심히 하는 선수 두 명 있었거든요. 지금 한 명이 빠졌지만 고효준, 노경은이었어요.
아하.
고효준 선수는 나왔잖아요.
그렇죠.
이제 뭐 나이도 좀 있고 고, 고효준 선수가 빠른 팔십삼이라 오승환하고 동기거든요.
야. 네.
지금 팀 내 최고령이 됐죠.
야.
다시 두산으로 갔고, 노경은 선수는 무슨 일도 있었냐면 비시즌에 안 쉬었대.
음.
비시즌에 뭐 어떤 선수는 일주일 정도 쉬고 혹은 이 주 쉬고 여행 좀 가고 운동 시작하잖아요. 비시즌 내내 공 던졌다는 거예요.
음.
한번 해, 이 루틴을 바꿔보고 싶었대요. 그랬더니 걱정이 좀 되더래. 스프링 캠프 갈 때 좀 힘들더래.
힘들어서. 어.
<laughs> 그래서 캠프 때 물어봤어요. 괜찮아요? 그랬더니 아 조금 힘들긴 한데 괜찮은 것 같다고. 그리고 올해 너무 잘하잖아.
잘하잖아요. 그죠?
<laughs> 그래서 하여튼 제일 먼저 나와서 뛰고 운동 다 끝나고 가기 전에 뛰고 간다는 거지.
어.
그럼 그거를 몇 년째 요렇게 쳐다보고 있던 선수가 이로운인 거야.
음. 아.
이로운 너무 잘하잖아요.
네.
이로운도 히스토리가 있어요. 일 년차 때 잘했잖아요.
네.
백오십 막 던지고. 근데 그때 스프링 캠프에서 오버런 했, 오버워크 했거든.
아, 예, 예, 예.
내가 보여줘야 된다고. 이월 초에 외국인 선수는 그렇다 치고 국내 선수가 백오십일을 때리면 이월 초에 불펜 피칭에서 백오십일 때리면 감당이 안 되지.
어. 기회를 안 줄 수가 있나.
당연히 써야죠. 써야 되는데 그게 정점일 수도 있다는 거죠.
예.
그때 그럴 필요가 없거든.
아, 너무, 너무 달렸다. 어, 서서히 올려야 되는데, 기어를.
예, 예. 예, 그래서 노경은 선수, 아, 이로운 선수가 첫 해, 둘째 해에 갈수록 조금 조금씩 페이스가 빠졌단 말이죠. 그래서 올해는 스프링 캠프에서 힘을 쫙 뺐어.
음.
이월 초에 갔다 왔으니까, 예, 이월 초에 갔는데 불, 불펜 피칭 하는데 제가 이월 그때 칠일, 팔일 요때쯤, 이월 육일, 칠일 요때쯤 갔는데 딱 던졌는데 삼십칠 이렇게 나온 거야.
노하우가 생겼네요.
어, 힘 안 쓰는데?
큰일 났네.
이런, 힘 안 쓰는데?
<laughs> 아.
어, 잠깐 뭐지? 근데 그때 <laughs> 바로 옆에 있던 김광현이 던졌는데 삼십칠이야. 야, 이거 잠깐만, 이거 봐라.
어.
근데 노경은이 사십육을 던지고 있는 거예요. 노경은 사십육, 칠을 던지고 있어, 이미.
음.
그래서 아, 이걸 어떻게, 어떻게 파악을 해야 될 것이냐라고 봤더니 이로운은 힘을 뺐어.
어, 천천히 페이스를 올리기 위한 거였다.
네, 그 올리는 게 이러, 이러, 이렇게 올리잖아요.
네.
그, 그 나름의 노하우가 생긴 거지. 그리고 올해 너무 잘하잖아요.
음, 음.
그, 그 밑바탕에 노경은식 훈련이 있다는 거지.
아, 그래. 이게 진짜 이 프로다운 베테랑들이 한 명 있으면 그 선수가 들어오면 팀 분위기가 바뀐다라는 게 사실은 요런 부분을 또 말씀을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좋은 베테랑의 또 이제 영향력, 요거는 뭐 단순히 그 선수의 성적만으로만 또 판단할 수 없겠다라는 또 생각이 좀 드는 것 같고, 또 이제 다음 질문이 있습니다. 각 구단별로 팬들이 잘 모르는 특별한 전통이나 루틴이 있나요? 이런 질문을 또 해주셨는데, 어, 이거 좀 재밌습니다. 그죠? 네.
이게 뭐 전통 삼성 같은 경우는 요즘은 좀 그게 깨진 것 같긴 하던데 원태인이 강민호한테 형이라고 하는 거 보니까 예전에는 뭐 삼 년, 삼 년 차까지는 숙소 생활 해야 되는 건 다, 다, 다들 아시죠?
음. 음. 네.
경사는 이제 숙소에 있어야 되고 라팍으로 출퇴근 버스로 시켜주고 구단 내에서 칠 년 차 기준으로 그러니까 내보다 칠 년 선배한테까지는 형, 그 이상 선배한테는 선배님, 호칭이 정해져 있었어요.
음. 아, 호칭이. 아.
그래서 칠 년 차 이상 남은 선배님, 그다음에 칠 년 차까지는 형, 이렇게 나름의 규정이 있었는데 원태인이 민호 형, 민호 형 하더라고.
어, 네. 외부 에프에이라 그런가?
둘이, 둘이 열다섯 살, 둘이 열다섯 살 차이 나는데.
<laughs> 예.
<laughs> 네, 그래서 아, 좀, 뭐 좀 예전에 좀 그게 바뀌었나?
아니면 나는 에이스니까 괜찮은 건가? 아, 모르겠네.
약간 그런 게 좀 있고.
요런 이제 호칭곡에 또 있고, 또, 네, 다음 번.
네.
네.
아마 근데 에스에스지 같은 경우는 이제 에스케이 시절부터 그런 게 좀 아마 안치용 위원님이 가장 잘 아실 텐데 연패 좀 했어.
네.
예를 들어서 분위기 안 좋아.
음.
그러면 형들이 야 가자.
어, 어, 예, 저도 들어본 것 같아요.
예, 고기 해서 소주 한 잔 딱 먹고 야 내일부터 다시 화이, 내일부터 화이팅 하는 거야.
예. 이자, 어, 아예, 어, 어, 어.
그리고 다음 날 와서 이겨. 근데 그걸 가장 적극적으로 혹은 많이 하셨던 분이 지금 단장님, 김재환 단장님.
음. 김재현 단장님.
난 그 단장님 한 후배들 한 두 명 데리고 밥 먹는 거 많이 봤어요.
음.
선수 시절에. 어. 아니 인천에 계신 분이 왜 강남 하동관에 계시지?
아, <laughs> 아우, 좋은 거 먹이시네.
뭐 이런 생각 좀 했는데.
어우, 좋은 거 먹이셔.
<laughs> 예. 이제 그거를 이제 그 당시에 막내가 김광현이니까 김광현도 이제 후배들 잘 챙기고, 작년에 뭐 저 오원석이나 선발 투수 송영진이 같은 애들 그 애도 있는 유부남이 후배들 집으로 불러서 <laughs>
네. 보고 배워서. 음. 야, 김광현 선수는
고기 구워서 먹이고 막.
아유, 또 워낙에 뭐, 뭐 많이 버니까 그렇긴 하겠지만 그래도 또 잘해야 되겠네요.
예.
그죠? 네, 집에서.
그렇죠. 그게 혼자 뭐 총각이면 그게 뭐 이상하진 않은데 애 딸린 유부남이 어, 후배 데려갈 거니까 이거 이, 이상하잖아.
그치. 나 지금 후배 데려갈 거니까 고기 구워 준비해놔. 이러면 미쳤어! <laughs> 아니지. 잠, 자기 잠깐 들어와봐.
예. 예.
<laughs> 하면서 근데 그런 것도 없다.
아니 뭐 휴식이 이렇다고 하니까. 근데 뭐 그런 어떤 그 뭐랄까 그 그게 문화로 잡혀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런 것도 없다.
예.
아, 좋다 요것도.
그래서 그런 뭐 다른 팀이라 그런 게 없겠습니까만은 그거를 유독 잘하는 팀들이 있어요.
네.
예, 잘하는 팀들이 있고.
음. 이거 좀 약간 끈끈하게 또 뭉치는 그런 느낌이라고 좀 봐야 되겠죠.
예, 예, 예. 네.
너 이제 뭐 기아도 사실은 뭐 해태 시절부터 또 군계 좀 빡세기로 또 유명했던 팀이고.
저긴 지금도 빡셉니다.
아, 그, 그 지금 좀 옛날 일이긴 한데 그, 그 한, 한 십 년 됐을래나? 근데 이 시간이 꽤나 지났네요. 그때 이제 원산폭격 이거 하고, 이거 하고 있어가지고 이거 한번 또 화제가 됐었던 적이 있었죠.
예. 예.
요즘에도 그런 거 시키냐? 근데 요즘에는 아니겠지만 옛날에는 또 그런 모습들이 좀 있었다는 거, 그죠?
요즘은 아닙니다. 절대 그런 거 없고요. 예. 근데 여전히 세요. 왜냐면 국이 한참 세던 시절에 막내가 지금 왕고잖아.
그럼요.
양현종이라고.
아, 그쵸.
<laughs>
<laughs> 저, 저 형 언제 가나 하는데 가지 않아. 계속 던져.
예.
그렇습니다. 이 문화는 또 이어진다라는 것도 알 수 있었고, 다음 질문입니다.
예.
KBO 리그 스카우트 시스템에서 기자님이 생각하시기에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또 무엇인가요? 이런 질문 또 해주셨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피지컬이라 봐요.
음.
그러니까 신체 사이즈가 굉장히 중요해요.
음.
메이저리그 같은 경우는 투수 같은 경우는 대략 백구십에서 이 미터 사이 정도가 최고라고 보잖아요.
음.
그게 딱 투수로서 가장 뭔가 좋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야, 그렇죠.
프레임이 좋다는 얘기를 많이 하죠.
프레임 좋다니까 그 뭐 통칭 피지컬이라고 하죠.
네.
뭐 자꾸 삼성 얘기를 해서 그런데 삼성이 재능빨로 뽑았다가 몇 년 동안 피봤잖아요.
그렇죠.
그게 가장 대표적인 케이스가 죄송한 선수지만 이수민이에요.
네.
박세웅, 박세웅 거르고 이수민일 때.
그렇죠.
그, 그 다음에 박세진 거르고 최충연 데리고 왔잖아요. 이 년 뒤인가?
음.
그럼 최충연은 그래도 써먹긴 했어. 근데 그때 최충연 당시 픽을 보면 다 피지컬 픽이야.
아.
크고 이런 선수 뽑았어요.
제가 그 삼성 이때 당시 이제 김동현 기자님이 말씀해 주시는 그 시절의 드래프트에서 가장 마음에 안 들었던 게, 어, 이 친구 야구 똘똘하게 한다.
네.
아, 진짜 아머야구에서 똘똘하게 해서 뭐해. 소프트웨어는 장착시키면 됩니다. 일단 툴 좋고 등치 좋고 마-, 많이 그 클 것 같은 그런 친구들을 뽑아야 된다 생각했는데,
예. 예. 그렇죠. 예. 물론 이제 김지찬이라는 나름의 성공 사례가 있긴 하지만 그때 홍대픽 얘기 많이 나왔잖아요. 많이 나왔는데 그 뭐 그런 얘기들 좀 있고, 요즘 이제 아무래도 피지컬을 가장 중시하는 것 같고, 그리고 하위 라운드로 가면 툴을 봐요.
예. 음.
툴을 보는데 피지컬보다 툴을 보는데 투수, 투수를 예로 들면 제구되는 놈 뽑아요.
둘러본다. 음. 음.
제구만, 그러니까 제구가 되면 기아 같은 경우는 의외로 구속 잘 올리는 팀이잖아요.
아, 그렇죠. 구속은 키우면 된다.
예, 예.
음.
키우면 되니까 제구되는 놈 뽑고, 그리고 <coughs> 고교 시절에 박빙 상황에 많이 나온 놈 데려와요.
어. 긴장 상황에서 잘하는 친구들. 음.
예, 그 대표적인 케이스가 성영탁이에요.
어.
성영탁 십 라운더예요.
그렇죠.
십 라운더인데 의외로, 예, 부산고 시절에는 원상현이라는 에이스가 있으니까 원상현이 에이스 나가서 앞에서 막 하긴 하지만 한 팔, 구에 빡빡할 때 나온 애는 성영탁이더라.
그거 하나만 봤구나. 음. 음.
그래서 아무도 안 데려가네. 십 라운드에 좋아서 잘 쓰고 있잖아요 지금.
잘하고 있잖아요.
네.
그죠? 어, 그런 포인트들이 있구나. 그러니까 하위 라운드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특출난 무언가 하나라도 갖고 있으면 그걸 이제, 어, 뽑는 것 같아요.
예. 네.
이게 애매한 육각형보다는 이제 하위 라운드로 갈수록 뭐 하나 이제 뾰족하게 나온 선수들을 데려와서 또 이제 써먹기가 굉장히 또 좋으니까, 롤 플레이어로라도 또 써먹기가 좋으니까 그렇게 또 따지는 것 같고, 또 요즘에 사실 또 한번 이 저기 어디야 저 한겨레 이십일을 통해서 이제 취재가 돼가지고 또 다시 화제를 모으고 있는 게 또 이제 학폭 이슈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네, 네. 네. <laughs> 그래서 인성 체크도 하죠, 동시에.
요것도 참, 예, 이거 안 할 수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안 할 수 없어요.
예.
학폭 이슈도 당연히 체크를 하고, 체크를 하고, 뭐 지금 그 기사 나온 거는 뭐 학폭위에서 끝난 상황이라서 경찰로 넘어가니 많이 이런 상황인 것 같던데, 일단 거기는 지금 시점에선 중립기여를 받고 있는 상태고, 글쎄요, 뭐 안우진, 김유성 케이스가 워낙 셌기 때문에 뭐 이런 인성 같은 건 안 볼 순 없고, 그래서 뭐 혹자는 막 극단적으로도 말해요.
예, 예. 음, 음. 음.
메이저리그 가는 가려 하는 애들은 여기서 문제 있는 애들일 수도 있다.
음.
근데 뭐 그건 뭐 아무도 모르는 거니까.
음.
그래서 구단이 파악할 수 있는 한도 내에서는 굉장히 많이 파악을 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네요.
그렇습니다. 이거 중요합니다.
네.
팬 여러분들께서도 굉장히 민감하게 받아들이시는 포인트이기 때문에.
네.
자, 그리고 지금 댓글에도 되게 많이 나오는데요.
아, 네.
선수들 담배 많이 피는지 궁금합니다. 이런 얘기. 최근에 사실 그 라우어 선수가 미국 가가지고 그런 얘기 했잖아요. KBO 가서 진짜 충격받았던 게 이제 스모킹 타임이 있다. 오후에 종료 후에 잠깐 쉬는 시간이 있는데 그때 모두가 순식간에 자리를 비워가지고 담배 피러 간다. 근데 이게 사실 라우어 선수만 한 얘기가 아니고 저 기억나는 게 예전에 테임즈 선수도 야, 다들 나 너구리 구린 줄 알았다 이런 얘기 해가지고 한번 또 화제가 됐었었거든요.
네. 네. 아니, 지들은 씹는 담배 하면서 뭐 자꾸.
아, 또 그것도 그렇네.
네.
어.
맥키넌 선수도 아마 이런, 이런 팟캐스트에 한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뭐냐면 오 회 끝나면 클리닝 타임이잖아요.
음. 네.
그러면 더그아웃 뒤편에 흡연구역이 다 있어요. 구단별로.
음.
그러면 거기 이제 우르르 가는 거지. 그래서 이제 하고 나오는 거죠.
네.
담배를 뭐 담배 생각보다 많이 핍니다, 선수들.
어.
야, 스프링 캠프 때 가잖아. 하, 기가 막혀.
아, 그래요? 아, 근데 이 말이 맞아요.
<laughs>
민초사랑님 말씀처럼 담배건 전담이건 야구만 잘하면 돼.
네.
또 근데 뭐 솔직히 그렇게 자기 관리 엄청 빡빡히 하는데 스트레스 풀 거라도 있어야죠. 이 담배 저는 이제 비흡연자라 가지고 잘 모르기는 합니다만 그 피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게 피고 안 피고에 따라서 약간 그 집중력 차이도 되게 시, 심하다고 하더라고요.
네. 커피랑 똑같다고 보면 돼요.
예, 예, 카페인 넣는 그런 느낌이야.
뭐냐면 결국 카페인하고 뭐 이런 니코틴 성분들이, 그러니까 뭐 누가 아, 나 어디서 봤는데 뇌에 막 이렇게 막 뉴런들이 막 이렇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연결이 이게 뚝뚝 끊어진다는 거야.
어,
그러면 담배를 펴서 니코틴이 들어가면 연결이 되고 카페인 들어가면 연결이 되고, 그러면 순간 집중력이 빡 올라간다는 거지.
어. 착 되고, 아. 그래. 그래서 이게
결국 이제 중독에 가까운 건데, 중독인데 담배는 중독이니까.
맞아, 맞아. 아.
예, 저 담배 피, 네, 죄송합니다.
저도 카페인 중독이에요.
예, 예, 그,
아, 저도 그 커피 안 먹으면은 머리 멍하거든요.
예, 예.
약간 그런 느낌인가 보다.
그리고 저 메이저리그 선수들은 메이저리그는 칠 회 끝나고 클리닝을 하잖아요.
맞아요. 칠 이닝, 세븐 이닝 스트레치.
그러니까 이게 오 회 끝나고 이건 뭐 하는 짓이지? 싶은 거지.
아.
그, 그런 다름의 차이인 거를 에피소드처럼 설명을 했던 것 같고.
그래, 그래. 이게 뭐 나 좋다 나쁘다 뭐 이런 얘기는 안 했어요.
예.
라오 선수가. 그냥 신기했다.
류현진, 예, 류현진 선수 미국 처음 갖고 담배 갖고 한번 그랬잖아요.
어. 네.
러닝 제일 늦게 와서 그때 캔거니가 아저씨가 조져가지고 <laughs> 야구 잘하니까 뭐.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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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그래. 근데 야구 잘했잖아. 야구 잘하니까 뭐 씨, 담배를 피든 말든 뭐 러닝을 뭐 못하든 말든 뭐 무슨 상관 있겠습니까?
예. 그리고 뭐 전체적 기자 시점으로 말씀, 기자 시점으로 말씀드리면 스프링 캠프에서 가장, 가장 취재하기 괜찮은 곳이 흡연구역이다. 어.
아, 그, 그, 그 학연, 지연, 흡연이라며.
아, 그 아까 뭐예요? <laughs> 이러고 하는 거지 이제.
<laughs> 안 펴도 따라가야 되는 그런 이제 상황.
예, 예.
아, 여기 이제 취재할 때도 또 어느 정도 영향을 또 준다라는 거. 어쨌든 뭐 그렇습니다. 어쨌든 전에 직장에서 담배 하루에 엄청 핀 사람이 있는데 일을 잘하니까 담배 피는 시간도 이해해 주더라고요.
예.
야구 선수 똑같은 것 같아요. 담배 뭐 피는 건 뭐 당연히 이제 안 피는 게 몸 관리하고 또 운동 선수라는 거 측면에서는 좋긴 하겠지만, 그리고 또 이제 폐활량을 막 많이 써야 된다, 축구 선수다 이러면은 담배 뭐 피면 진짜 영향이 많이 있겠지만, 야구는 솔직히 타석에 들어서거나 아니면 마운드 위에서 이제 단기간에 이제 힘을 빡빡 써야 되는 그런 이제 스포츠라서 조금 뭐 차이가 있지 않을까 생각도 좀 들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럼요. 여, 네. 음. 네. 그러니까 흡, 운동량으로 흡연량을 커버하는 거예요. 운동 선수들은 그런 거예요.
아, 그렇죠. 맞습니다.
예.
어쨌든 요것도 아까 뭐 어, 여러분들께서 많이 말씀해 주셨다시피 야구 잘하면 아무 문제 없다라는 거 다시 한번 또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요.